짜자잔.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루입니다. 윙? 마루입니다. 오늘은 캔들 향초예요. 수면유도 캔들. 뒤에 파란 거는 이거 본체. 어딨어? 이거 컴퓨터 본체 이렇게. 귀신이다. 이게 막 뭐 라벤더 향도 있었고 또 뭐지? 뭐 기타 등등 여러 향초가 있었는데 저는 사과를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그 중에서 사과향 향초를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제 오늘 컨셉은 이런 걸 이렇게 올려놓고 유리, 뭐라 해야 되지? 유리, 유리 그거, 유리 뭐라고 하지? 유리 케이스? <laughs> 캔들 홀더. 맞아 맞아, 캔들 홀더. 약간 좀 분위기적인 느낌으로 ASMR 할 거예요. 그러면 넣고 해야 되겠죠? 이렇게 들고 하면 뜨거우니까. 그리고 이거는 제 건 아니고 같이 사는 형 건 빌렸습니다. 저는 담배 안 펴요. 응? 와, Fireball. 야, 뭔가 느낌이 귀 탈까봐 무섭다. <laughs> 여기 완전히 밀폐되지는 않았어요. 미끄러지네? 올려놓지 못하겠다. 됐다. 약간 미끄러지는데 이거? 이런 거 잘못 엎어지면은 바로 위아더원 외치면서 단박에 주님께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세팅을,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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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이 정도면 됐겠지? 유리라서 워낙에 잘 미끄러지네. 뜨거, 뜨거워. 이런 거 이제 톡 건들다가 훅 넘-, 넘어질 수도 있으니까 건들 때는 가끔은 이런 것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깜짝아. 이런 에이에스엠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좀 시각적인 느낌? 향기 좋다. 불이 약해졌어. 벌써 다 탔나?
마우스도 치우는 게 좋겠다. 초가 이 카메라로는 되게 신기하게 보이네요. 이걸로 이렇게 하면 뇌글기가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나? 뇌 초, 뇌에다가 초를 놨으니까 뇌에다 불 지르기? 뇌불? 마치 소리가 맷돌 돌리는 느낌이네요. 나중에는 유튜브용 영상으로만 해서 아예 완전히 어두운 곳에서 찍는 것도 고려를 해봐야겠네요. 지금 정도도 좋아요?
나 약간 살짝 몽환적인 분위기? 이런 걸로 롤플레잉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중에는. 그러네. 나중에 롤플레이도 한번 해봐야지. 짠. 약간 최면 느낌? 최면술사 컨셉으로 꼭 해야겠다. 최면술사 컨셉으로 롤플레이를 하거나 향초 파는 가게, 특히 그냥 향초보다는 수면 유도 캔들 이런 거. 그래서 약간 테스트 해보라고 직접 이렇게 소리 들려주는 소리가 아니지. 느낌? 느낌? 분위기를 느끼게 해주는? 음, 그러면은 라이터 같은 것보다는 성냥으로 하는 게 훨씬 좋겠네요. 성냥은 푸식 푸슈슈슈슈 이런 느낌이 있으니까 성냥이 아직까지 사라지지 않는 데는 되게 딱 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최면 같은 거면은 이런 거 캔들 이런 거를 가운데다 놓고 양쪽으로 물소리 해주는 거, 네, 그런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사실 의상만 있다면 법사? <laughs> 법사는 좀 이상하고 약간 다른 세계의 느낌? 롤플레이를 방송에서 할까 말까 고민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왜 고민이냐면 롤플레이를 하는 와중에는, 하는 도중에는 아예 인사 같은 거를 할 수가 없으니까. 물론 그만큼 편집하는 데는 편해지겠지만 롤플레이 할 때쯤이면 매니저를 뽑는 게 좋겠다. 헉, 꺼버렸다. 다시 켜면 되지 뭐. 바람만 불려고 했는데 꺼버렸다. 아무래도 불 세 개를 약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조준이 쉬울 것 같아. 깜짝아. 라이다를 떨어뜨렸네. 라이다를. 라이다. 약간만 살짝만 바람을 불어서 꺼지지 않게. 이게 이렇게 가도록 하자. 나이스. 괜찮다. 영상에서 물소리 나는 거 맞나요? 저 위에 수도관이 있어가지고 바로 위에, 저 바로 위에 이제 영업 마감하는 소리일 거예요.
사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시각적인 에이에스엠알이잖아요. 좀 이런 빛을 가지고 하는 거는 이런 건 약간 새로운 시도라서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제가 잘 못할 수도 있어요. 약간 몽환적인 분위기로. 사람이 ASMR, 저는, 저는 약간 그런 있어요. 항상 좀 듣다가 점점 자극적인 걸 찾게 되는데, 그렇게 점점 자극적인 걸 찾다가 점점 점점 이제 감각이 더뎌지는 게 느껴질 때는 저도 모르게 좀 이런 분위기적인 영상? 이런 게 끌리더라고요. 약간 이런 이어 클리닝처럼 완벽하게 청각적인 거 말고 시각적인 ASMR. 위, 여기 두면 뜨겁다. 확실히 불이라는 건가?
<laughs> 불 꺼질 뻔했다. 꺼졌네. <laughs> 불 꺼진 김에 네, 캔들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자, 그러면 오늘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른 영상으로 또 만나요.